안녕하세요. 텃밭채 소연
열하입니다. 안녕.
안녕. 저희가 오늘은 가을이 되면은 텃밭에 가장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보라색 무를 심으려고 해요. 네, 오늘은 혼자가 아닌 여기 제 13년지기 친구인 YEOLHA와 함께 심어보려고 합니다. 이 친구는 농사에 완전 관련이 없는 작곡 일을 하고 있어서 어떻게 무를 심는지 알려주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바로바로 해결을 하면서 같이 해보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무 심으러 함께 가요.
고고!
고고! <laughs> 자, 오늘 지금 저희 뒤에 보이는 여기에 무를 심게 될 건데요. 원래는 노지에 심을 경우에는 8월 15일부터 8월 20일 사이에 파종이 모두 끝나야 하고, 그리고 21일부터 24일까지는 발아가 안 되거나 싹이 나도 거세미가 잘라먹은 자리를 이제 메꿔서 심어주는 작업을 하게 돼요. 그래서 8월 25일까지는 모든 무 파종이 끝나야 하는데, 저희는 올해 장마가 8월 15일까지 일산은 장마가 와서 땅이 마르지가 않아서 파종 시기를 놓쳐버렸기 때문에 무를 워낙 아예 안 심을 수는 없어서 이제 하우스에 조금이라도 심기로 해서 하우스에 파종을 하게 됐습니다. 하우스에 심는 무는 노지보다는 조금 늦게 심어도 되는데, 그래도 또 너무 늦어지면 안 돼서 지금이라도 이제 심게 되었고요. 저희가 무를 심는 밭에는 퇴비발이라고 하는데 퇴비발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발효 퇴비랑 용성인비 그리고 붕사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밭에 멀칭을 다 해놨는데요. 유공 멀칭이라고 비닐에 아예 구멍이 이렇게 뚫려있는 멀칭 비닐을 사용해서 깔아놨어요. 이제 이거는 무와 무 사이에 간격을 맞춰주기 위해서 깐 이유도 있고, 근데 사실 가장 큰 이유는 풀 뽑는 게 너무 싫어서 이제 구멍 없는 자리는 풀 안 나니까 그래서 깐 이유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무 어떻게 심는지 YEOLHA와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샤샤.
오늘 심을 무는 이 보라색 무인데요. 이거는 겉에만 보라색이 아니라 속 안까지 다 보라색이 나오는 무예요. 뒤에 보시면은 맛과 색이 좋아 동치미 무로 최고라고 쓰여져 있고요.
오.
그리고 보시면 어떤 씨들이든 모두 똑같이 여기 지역별로 언제 파종을 해서 수확하는지 써있고 특성과 주의사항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심으시면 되고요.
어디서 사?
이거 구입은 일반 농약방이라고 하는 데 가면은 다 구입할 수 있고,
농약방? 농협?
농협에서도 판매하고, 농약방이라고 동네마다 이제 다 자기가 주 거래하는 농약방들이 있어. 우리는 <laughs> 구일산에 하나 있는데 거기서 구입을 사왔고, 이제 농약방에서는 그 무 심는 철이 끝나면 씨앗을 판매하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러면은 인터넷에 검색하셔도 각 종묘사마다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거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 뜯어보자. 여기 뜯어야 돼?
여기 있지. 여기가
깨방정. 오. 우와!
이거는 씨앗이
<gasps> 우와! 초록색이에요. 오. 오. 와.
100개밖에 없어가지고, 야, 이거 금방 심겠다, 씨.
완두콩이야.
씨가 없어가지고.
우와. 보이시나? 이거 완전 빛나요?
요거는 씨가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어서 원래 초록색 씨가 아니라 원래 이 속 안에를 보면 자주빛 그런 색깔의 씨인데 코팅을 초록색으로 해놓은 거예요.
반짝반짝. 오! 오, 이거.
그래서 이거를 심는 방법은 모든 파종 방법과 똑같습니다. 앞전에 했었던 쌈채소 심는 거랑 똑같고 쪽파 심는 거랑 똑같아요.
오, 빛나. 약간 색연, 뭐지? 반짝이 펜으로 묻혀놓은 것 같아. 반짝반짝.
그럼 지금부터 무씨 심는 걸 한번 같이 해볼게요.
근데 이거 하나씩 심어? 아니면 여러 개를 심어?
이거 원래는 한두 알씩 심는데 이거는 발화율이 높기 때문에 한 알씩만 심어도 돼.
응. 하나? 살짝 넣어도 돼?
일단 넣고 흙을 덮어.
슛. 오.
그렇지.
<laughs> 했다. 열어봐. 진짜 이렇게만 넣어도 돼?
응, 그렇게 하면 되고, 아우, 하나만 줘볼래? 좀 답답하구나. <laughs> 그렇게 해서는 있지? 이거를 천년만년 심어야 돼요. 그냥 씨를 잡고 이렇게 집어 넣으면서 흙을 싹 덮으면 돼.
응, 한꺼번에 여러 개를 집어야 돼. 이고!
넣냐?
넣냐?
안 넣은 것 같은데? 네.
이봐, 이봐. 이렇게 하니까 여기 다 나오잖아. 그냥 이렇게 집어넣고 덮으라고.
그러네. 안 돼, 여기 하나.
이거 흙으로 다 덮어줘야 돼. 그리고 다시 너무 깊어도 안 돼.
너무 깊숙이 들어가도 안 되지? 이제 너무 깊었는데.
그리고 있잖아, 그거를 이렇게 한 줄씩 심는 것도 좋은데, 우리가 빠르게 해야 되니까 <laughs> 이렇게 그 앞에 줄까지 다 씌우면서 올라가야 돼. 한 줄씩 해서 올라가면은 너무 오래 걸려.
근데 나 어디까지 심었는지 까먹었어.
어야, 세상에. 그거 잘 기억해야 돼. 엄마.
나는 농사하기 별로
그거, 그래서 표시를 해놔야 돼. 나도 까먹거든?
기억력이 안 좋아.
그거 꼭 표시를 해놔야 돼. 아, 이거 씨 더 사야겠네. 이거 한참 모자라겠는데? 이거 몇 개 안 되네. 괜찮아. 뭐 두 개 올라오면은 빨리 뽑아가지고 옆에다가 옮겨 심으면 돼. 자, 무를 다 심어봤는데요. 오늘 처음 심어봤는데, 어때?
재밌고 쉬워요. 그냥 콕 찍고 넣고 콕 찍고 넣고 콕 찍고 넣고 하면 끝인데? 물만 잘 주면 쪼르륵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요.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이제 무에 물 잘 주는 거랑, 저는 이제 막 파종을 했기 때문에 싹이 한 4일 정도면, 4, 5일 정도면 나오거든요. 그때 거세미들이 잘라먹지 않도록 미리미리 확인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거세미?
거세미라고 이렇게 씻어놓고 좀 징그럽게 생긴 벌레가 있는데
와우, 쉣! 싫어. 우와, 싫어.
<laughs> 그게 다 싹을 잘라먹기 때문에 이제 그거 잡거나 약을 칠 수 없어서 보이는 대로 이렇게 잡아서 딴 데로 보내버려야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무 뽑을 때 올 거냐?
무도 심었으니까 무도 뽑으러 와야죠.
그러면 다음에 저희는 지금 멀칭을 깔았기 때문에 중간에 멀칭 비닐을 한번 찢어줘야 해요. 그리고 무도 처음 나온 곁수는 아닌데 처음 나온 이파리들은 한 번씩 잘라주면 훨씬 좋거든요. 그 작업할 때 YEOLHA를 다시 소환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시초문. <laughs>
<laughs> 얘는 강제 소환해서 <laughs> 한번 같이 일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텃밭채 소연 감사합니다.
열하였습니다. 물 잘 자라라고 이렇게 춤도 춰줘야 돼. 얘들아 잘 자라라. 잘 자라라.
<laughs>
얘들아, 우리 사료도 먹고 맛있게 잘 자라렴. 이제 먹자. 깍두기 먹을게.